이 크신 모든 베풀어 주시니 한 생명 다 바쳐서 주님을 따르리. 가난한 형제 찾아 복된 말씀 전하며 주 사랑 깨닫고 하느님을 배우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제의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크신 자비와 용서를 베푸시고 끊임없이 은총을 내려주시어 약속하신 그곳으로 저희가 달려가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욥기의 말씀입니다. 욥이 친구들의 말을 받았다. 물론 나도 그런 줄은 알고 있네. 사람이 하느님 앞에서 어찌 의롭다 하겠는가? 하느님과 소송을 벌인다 한들 천에 하나라도 그분께 답변하지 못할 것이네. 지혜가 충만하시고 능력이 넘치시는 분, 누가 그분과 겨루어서 무사하리요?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산들을 옮기시고 분노하시어 그것들을 뒤엎으시는 분, 땅을 바닥재 뒤흔드시어 그 기둥들을 요동치게 하시는 분, 해에게 솟지 말라 명령하시고 별들을 봉해 버리시는 분, 당신 혼자 하늘을 펼치시고 바다에 등을 밟으시는 분, 큰 곰자리와 오리온자리, 묘성과 남녘의 별자리들을 만드시는 분, 측량할 수 없는 위협들과 헤아릴 수 없는 기적들을 이루시는 분, 그분께서 내 앞을 지나가셔도 나는 보지 못하고 지나치셔도 나는 그분을 알아채지 못하네. 그분께서 잡아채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누가 그분께 왜 그러십니까? 할 수 있겠나. 그런데 내가 어찌 그분께 답변할 수 있으며 그분께 대꾸할 말을 고를 수 있겠나.
내가 의롭다 하여도 답변할 말이 없어 내 고소인에게 자비를 구해야 할 것이네. 내가 불러 그분께서 대답하신다 해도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리라고는 믿지 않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제 기도 전까지 높이 미치게 하소서.
날마다 주님께 부르짖으며 당신께 제 두 손을 펴드나이다. 죽은 사람 위하여 기적을 하시리까? 없는 사람 되살아서 당신의 길이 오리까?
주님 제 기도 전까지 높이 미치게 하소서.
그 어제심을 무덤 속에서 말아오리까? 그 진실하심을 지옥에서 일컬으리까? 캄캄한 데서 묘하신 그 일들이 보이기나 하리이까? 제게서 얼굴을 감추시나이까?
주님 제 기도 전까지 높이 미치게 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과 하나가 되려고 모든 것을 장애물로 생각하고 쓰레기로 여기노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와 제자들이 길을 가는데 어떤 사람이 어디로 가시든지 따르겠습니다 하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조차 없다오. 한 다른 사람에게는 나를 따르시오 하셨는데 그가 주님, 먼저 제 아버지 장사를 치르고 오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하니 이렇게 말씀하셨다. 죽은 이 장사는 죽은 이들이 치르도록 내버려 두고 그대는 가서 하느님 나라를 알리시오. 또 다른 사람이 주님 따르겠습니다. 다만 먼저 집에 있는 사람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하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는 사람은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의 길로 초대하시는 하느님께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아뢰도록 합시다.
창조 질서를 보존하려고 애쓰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창조 세계를 지키려다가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된 이들과 어머니이신 대지를 보호하려다가 목숨을 잃은 모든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에게 풍성한 은총을 내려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이 세상 살아가는 그리스도교인들을 보호해 주시고 각자의 수호천사와 함께 주님을 찬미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고되고 힘든 것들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수호천사와 함께 누리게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주님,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 허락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저희가 드리는 예물을 받아들이시어 이 제사로 저희에게 온갖 복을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저희는 참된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고 활기찬 믿음으로 그 부활을 고백하며 한결같은 희망으로 영광스러운 재림을 기다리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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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위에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요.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타데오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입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생명의 양식 나에게로 오너라. 나 믿는 사람들은 목마르지 않으며 내 안에 살게 되리. 나 그를 사랑하여 나 그를 살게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기도합시다. 주님, 천상 신비로 저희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시어 저희가 그리스도의 죽음을 전하며 그 수난에 참여하고 그 영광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우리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